안녕하세요. 일월 팔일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기분 좋게 이제 <laughs> 아, 시작할 수 있는데, 일단 미국장이 오랜만에 어제 좀 반등을 했고, 이제 좀, 어, 슬펐던 그 하루들이, 어, 지나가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미국장이랑 한국장을 얘기할 텐데, 오늘은 한국장을 코멘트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이제 간만에 이제 좀 많이 즐겼기 때문에, 어, 일단 코스피가 삼 점 구 퍼센트 올랐고, 코스피 이백으로 말하면 사 점 오 퍼센트 올라가지고 지금 삼천을 넘겼어요. 헐등이, 어, 훨씬 넘겨가지고 삼천백오십 점까지 이제 왔거든요. 포인트까지. 음, 상당히 고무적이고 상당히 흥분이 되는 하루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뭐 멘션을 할 수 있, 멘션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키움증권에서 예를 들어서 뭐 하루에 뭐 사만 건의 신설 계좌가 막 만들어지고, 어, 어, 거기에다가 지금 또 이제 금융투자협회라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들어가서 보시면, 음, 투자자 예탁금이 얼마인지, 그리고 뭐 신용융자가 얼마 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데, 원래 투자자 예탁금이 그때 비티에스, 비티에스가, 어, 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상당, 상장했을 때 그때가 한 투자자 예탁금이 피크였거든요. 작년은 한 육십 조 정도 돼 있는데 육십일 조 정도 됐었는데 지금 육십구 조까지 왔어요. 그냥 칠십 조로 보면 되겠죠. 이게 어제 기준이기 때문에 조금 느려요. 한 이틀 느릴 때도 있고 삼 일 느릴 때도 있는데, 어제 기준으로 투자자 예탁금이 이제, 어, 칠십 조가 됐으니까, 어, 상당히 좀 매력적인 게 아닌가, 어, 생각이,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어오고 사람들이 이제 사이드라인에 있었던 사람들도 이제 돈을 많이 투자하고 있고, 이제 새해에는 뭐 주식시장에 또 투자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이제 diversify를 할 수 있는 에셋 클래스가 별로 없기 때문에 내가 뭐 부동산에 물론 투자할 수 있지만, 어, 그리고 부동산도 많이 투자하고 있는 것도 이제 지금인데, 음, 개인이 이제 일 인 주택을 넘기기에는 몇 가지 허들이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제 돈이 주식시장으로 계속 흘러, 흘러 들어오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 음, 씨엠에이 장, 아, 씨엠에이가 아니라 신용융자도 이제 계속 오르고 있어요. 계속 한, 어, 한 십칠, 십육, 십칠 조에서 계속 올라가지고 지금 이십 조까지 이제 왔거든요. <laughs> 융자가. 그래서 뭐 이제 장이 좋다, 장이 계속 좋아질 거다, 어, 라고 이제 사람들이 expect 하고 있는 것 같고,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어, 멘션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제 탑, 탑, 시가총액 탑인 회사들을 보면 삼성전자, 이제 순위대로 보면 삼성전자가 칠 퍼센트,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퍼센트, 에스케이 하이닉스 계속 좋게 움직이고 있었죠. 근데 엘지화학도 삼 퍼센트, 현대차가 십구 점 사 퍼센트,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십 퍼센트, 어, 에스디아이가 오 퍼센트, 네이버가 뭐 칠 퍼센트, 카카오도 칠 퍼센트 같이 올랐고, 어, 셀트리온 넘겼는데 셀트리온 이 퍼센트, 뭐 현대모비스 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제 잠정 실적이 나왔잖아요. 오늘 뭐 예상대로 한 구조에서 영업이익을 가져왔는데 참 대단한 회사인 거는 맞습니다. 어, 그래서 원래 한, 음, 삼 분기 때부터 이제 한 삼 분기는 십 조, 그리고 사 분기는 구 조 예상이 되고 있었는데, 어, 일단 사람들이 믿을 만한, 어, 자산이 지금 삼성전자고, 삼성전자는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은 맞아요. 그래서, 어, 상당히 지금 많이 올라왔고, 뭐 티에스엠씨 비교해서 훨씬 더 좋은 회사라고 느껴, 그러니까 더, 어, 인지도가 많죠. 네, 이제 좀 더, 어, 커머셜해지고, 그러니까 핸드폰을 직접 customer들한테 파니까 그래서 인지도가 높고, 음, 그런 면에서 삼성전자는 충분히 좋은 회사고, 투자를 왜, 물론 이제 급하게 올라가기는 힘들어요. 네, 힘-, 힘들지만 오늘이 칠 퍼센트 올랐다는 거는, 어, 작년에도 못 보던 그런 상승이 아닌가, 네, 생각을 해서, 음, 네, 칠 퍼센트는 상당히 고무적이고, 그리고 현대차를 말씀드리면, 현대차는, 어, 애플 아이카를 그때 소개했잖아요. 그래서, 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수, 아니, 한, 뭐, 수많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몇몇 사람들이랑 이제 아이, 애플 쪽에서 이제 협력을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자동차를 메이커, 어, 메이크하는 사람들, 그 어떻게 설계를 할까. 어, 왜냐면 그런 거를 혼자 하기에는 너무 벅차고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출시할 예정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아이, 아이카를 일정을 맞추려면, 어, 그래도 협력 파트너가 필요한 게 좀, 어, 확실한 것 같고, 음, 그게 현대 쪽이 되지 않을까. 왜냐면 다른 브랜드들은 좀 인지도 면에서 그렇게 도움이 될 것 같지가 않고, 현대차는, 어, 좀 더, 어, 저가 모델인가? 그러니까, 음, 에임하고 있는 customer의 그, 그 area가 좀 다르기 때문에, 음, 좀 애-, 애플은 좀 하이엔드로 갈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있어가지고 수-, 둘이서 만약에 하면 좋은 협력 체제가 되지 않을까, 어, 생각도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뭐, 어, 배터리 쪽에서 뭐 엘지 화학 거를 쓰면 어차피 한국 쪽에서 좀 더, 어, 붙어 있는 것도 좋기 때문에, 물론 배터리는 이제 애플이 스스로 만든다는, 어, 좀 더 효율 낸다는 얘기도 있지만, 네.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네, 이제 현대가 많이 올라죠. 현대가 이십 퍼센트까지는 왔었어요, 아까. 음, 저도 되게 운 좋게 <laughs> 어, 어제, 어, 포트 변경을 하면서 현대차를 <laughs> 들고 있어서 너무, 어, 아침부터 이게 뭔가 했어요. 십사 퍼센트 올라서. <laughs> 그런데 찾아보니까 그런 좋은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되게 소외되고 있는 장에서 갑자기 이제, 어, 응원하는 <laughs> 메타로, 어, 가고 있어서 이런 거를, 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확실히 우량주 메타 그 팀이고, 어, 우량주들이 사람들이 아는 주식들을 이제 하고 있고, 오늘 또 뭐 카카오랑 네이버가 오랜만에 이제 칠 퍼센트씩 올랐는데, 어, 네이버가 이제 자기 그 서비스, 자기가 하는 구독 서비스, 구독 멤버십 안에 어, 어떤 티비 하나를 추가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어, 네이버는 뭐 씨제이랑 좋은 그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고 그때 share swap도 했잖아요. 어, 그래서 뭐 어, 스튜디오 드래곤이랑도 연관 있고 해서 음, 좀 이런 어, 원래 우리가 생각했던 올해는 엠 앤 에이가 좀 많이 되고 막 이런 큰 업체들도 좀 협력이 있을 거다. 어, 그래가지고 큰 업체들이랑 우량주들을 좀 계속 어, 보고 따라하는 게, 어, 몇 개는 좀 가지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엄청 운이 그냥 좋았어요. 네, 우량주 쪽에서는 어, 그냥 어쩌다 보니까 하게 됐는데, 왜냐면 테슬라가 제가 없, 없다 보니까 미국에서 테슬라 프록시가 이제 좀 현대차여서 가져갔는데 이쪽으로 터질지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어, 일단 계속 보유하고 이제 지켜볼 예정입니다. 원래, 음, 그리고 엘지화학이 이제 올해가 돼가지고 느끼는 건데, 제가 작년에 엘지화학을 십오만 원대 들고 있었어요. 물론 팔았지만. 그래서 그게 지금, 어, 십만 원, 아니, 십만 원이 아니죠. 백만 원을 다가가는 이 시점에, 음, 참 내가 뭘 했나? <laughs> 라는 생각도 들고 <clears throat> 거의 한 여섯 배, 일곱 배 정도 올랐기 때문에 그냥 엘지화학만 들고 있어도 이제 자금을 충분히 불리실 수 있지 않았나. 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한, 보면서, 어, 좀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어, 엉덩이가 무거운 게 중요한 것 같고, 주식은 어, 물론, 어, 벌이를 위해서는 어, 일부는 좀 유동적으로 움직이긴 하는데, 그래도, 어, 저희 멘토님이 늘 얘기하시는, 어, 그래도 좀 믿을 만한 자산에 엉덩이를 좀 무겁게 하고 있는 것도, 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어, 그 말을 원래 귀로만 들으면 모르잖아요. 실제로 눈으로 보고, 아, 여기에서 이런 수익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그래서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도, 어, 옛날에 투자하셨을 때 되게, 음, 투자를 좀 얼리 스테이지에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삼성전자를 예로 들면 훨씬 더 뭐 육만 원대 사셨던 분들, 뭐 사만, 오만, 사만, 오만 원 정도 사-, 사셨던 분들도 있을 텐데, 아마 파신, 파신 분들은 이제, 아, 이런 주식들은, 어, 특별히 장이 좋을 때 이렇게 갖고 가는 것도, 어, 좋은 전략이구나. 너무, 어, day by day, 그러니까 날마다 이거를 평가하지 말고 좀 더, 어, 먼 시점에서, 어, 보고 있는 게 좋지는 않, 좋지 않나라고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저 자금이라는 게 여유가 많이 안 돼가서, 어, 어, selective하게 투자를 한쪽에 이제 비중을 늘리는 것도 있는데 사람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어, 뭐 댓글에서 다시는 분들, 어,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 좀 넓게 가져가니까 이제 마음이 편하다. 그리고 넓게 가져가니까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본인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이제 어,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들 요즘 잘하고 계신 것 같아서 <laughs> 너무 기분이 좋고, 음, 일단 어, 이제 미국장으로 좀 돌아오면 미국장에는 이제 President 트럼프가 나와가지고 어, 그 데모하고 이제 충돌이 있던 거를 좀 나는 좋게 생각하지 않는다. 어, 그리고 이제 어, smooth transition을 할 거다. 이제 내가 권력을 어, 넘길 거다라고 이제 말을 했어요. 일월 이십 일까지, 일월 이십 일, 네, 그날까지. 근데 물론 바이든 이름은 거명하지 <laughs> 않았지만 어, 어, 확실히 넘긴다고 했으니까 이제 바이든의 시대가 왔다고 이제 편하게 보시면 되고, 음, 어제도 이제 뭐 에이아이, 씨쓰리 에이아이도 이제 십칠 퍼센트로 반등을 했고, 물론 어, 에어비앤비도 좀 오르고 뭐 애플 뭐 다 올랐어요. 웬만한 주식들은 다 올랐는데, 음, 그래서 이제 아, 이 정도에서 좀 회복을 하는구나 어, 라고 예상을 하시면, 상상 그 알고 계시면 어, 아마 보셨을 보셨을 거예요. 어제 오른 거. 뭐 크라우스 크라우드스트라이크, 뭐 카바나, 도대시, 뭐 그리고 뭐 어제 옥스퍼드 이뮤놀로직도 한 이십 몇 프로 올랐죠. 네. 옥스퍼드 이뮤놀로직이 이제 미국, 아, 미국이 아니라 영국에서 이제 서플라이하고 어, 뭐 local 지피한테도 이제 릴리즈 한다 그러니까 그 드럭를 음, 거기에서 좀 인센티브를 느껴가지고 사람들이 투자하지 않았나 어, 생각이 되고, 파이버도 이제 뭐 잘 오르고 있어요. 파이버는 요즘 주가 흐름이 괜찮은 것 같아요. 파이버는 어, 고용시장, 그러니까 코로나가 있던 코로나가 없던 그 고용시장에서 자기만의 유니크한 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경기가 이제 음, 빨리 회복은 하는 게 아니니까 여기에서 고용의 그 갭, 고용의 갭이 계속 존재할 거고 그 안에서 이제 파이버는 계속 잘 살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제는 사람들도 어 예전에는 그래도 한 삼 년, 이 년 동안 한 직장에 이제 몸을 담아야 되겠다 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그 모든 게 좀 쭉 쪼개지는 것 같아요, 많이. 그래서 나는 잠깐 여기, 여기, 여기서 이 일하고 그다음에 요 일도 해보고 요 일도 해보고 하는 밀레니얼 세대가 오고, 저희 다음 세대의 사람들은 어, 직장도 많아지, 그 job availability도 많아질 것 같아요. 왜냐면 뭐 미국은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한국에서는 좀 노령화가 진행되고 있고 하기 때문에 뭐 파이버는 미국 주식이지만 음, 네, 그런 그 밀레니얼 세대들은 좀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어, 거를 즐겨 하면서 좀 다른 형태의 고용이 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면서 파이버는 계속 들어도 좋은 주식이다 라고 생각은 하고 있고, 투식스는 요즘에 어, 반도체랑 이런 게 잘 되고 있고, 반도체가 여기저기 다 쓰여야 되고, 반도체가 필수인 그 세대가 왔고, 그 실리콘 어, carbide인가를 서플라이하는 그 재료를 많이 다루는 어, 투식스가 계속 꾸준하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laughs> 주미아가 회복을 했네요. 약간 회복을 하고 있는데, 어, 십삼 퍼센트 올라가지고, 어, 십삼 퍼센트 오르면서 회복을 해서 <laughs> 너무 즐거운 하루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상도 못했는데, 음. 그리고 뭐 니오도 칠 퍼센트 오르고, 그러니까 니오랑 중국 이브이 마켓도 이제 슬슬 좋아 보이고, 왜냐면, 어, production까지는, 음, 따라가지 못하죠. 테슬라의 production이랑 그 production line이랑 그 micro factory라고 하는지 그 팩토리의 생산량을 따라가지는 못하지만, 어, 중국이라는 내수 시장을 겨냥하고 있는, 물론 외국에서도 겨냥하고 있고 뭐, 음, 뭐 핀란드 이런 데서도 팔고 있는데, 미국 시장이 그 crown jewel이잖아요. 미국 시장이 아직도 그 크라운이고, 그거를 아직 tap in하려면 니오가 먼 길, 그리고 중국 이브이차들은 먼 길을 가야 되는데, 일단 중국에서 내수 시장을 먹는 것도 이제 도움이 많이 될 거고, 음, 그 프라이스 경쟁을 하는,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중국에서 이브이 세일이 늘어났던 거는, 어, 팔 퍼센트의 할인율도 큰 폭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음, 가격 경쟁 면에서, 어, 중국 정부가 테슬라한테 뭐 sub, subsidy 뭐 이런 정부 지원 쪽을 좀 덜 해주면 니오 이런 거에서 힘이 더 실-, 실리면서 좋게 되지 않을까. 물론 그냥은 못하겠죠. 미국이 그냥 놔두지는 않, 않, 않을 거기 때문에, 음, 유에스 China tension을 보고 그 텐션이 어디에서 압박을 갈 수 있는지도 좀, 어, 어떤 섹터로 압, 아, 압박이 갈 수 있는지도, 어, 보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미국이, 어, 최근에 delisting, 어, 뉴욕, 뉴욕 Stock Exchange에 delisting 시킨 업체들은 이제 업체, 업체들이 아니라 요즘 쿠팡 배달을 하다 보니까 다 업체처럼 어, 하, 하루에 두 시간씩 하고, 아니, 하루에 한 시간, 하루에 한 시간씩 하고, 하루에 한 시간씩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오늘은 약간 짬 돼서 얘기하는 건데 배달을 한번 했는데 도보로 하거든요. 운동이 되기 때문에 한 시간씩. 근데 짜장면, 짬뽕, 볶음밥을 한 열 개를 들고 왔어요. 저 혼자서. 그리고 중국집 앞에서 한 십삼 분 기다리고, 그래서 컴플레인 전화를 넣었습니다. <laughs> 이게 맞냐고, 이렇게 하는 게 맞냐고.
전화하니까 원래 그럴 때는 전화하면 음, 한 명 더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만약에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거 아시면 어, 도움이 될 것 같고, 음, 뭐 니오, 니오는 그래서 이런 쪽은 잘 보고 있고, 나녹스도 오랜만에 이제 사십, 예상한 사십오 불 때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네. 예상하던 사십오 불 때 잘 유지하고 있으니까 뭐 이게 큰 문제가 되진 않네요. 뭐 예상, expected, expected 한, 어, 위치를 유지하고 있고, 뭐 최근에 뭐 컨퍼런스인가 한번 한 것 같은데, 크게 뭐 이제 그러니까 주가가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에만 관심이 있다 보니까 지금은 나녹스한테는 이제 큰 관심은 어, 없기 때문에 놔두고 있고, 오픈도어가 최근에 슬슬 오르고 있어요. 이제 어, 오픈도어가 질로우랑 그리고 레드핀이랑 이런 같은 카테고리에서 어, 부동산 업체에서 딜링을 하는 회사인데, 어, 오픈도어가 상장을 한 다음에 좀 주가 흐름이 떨어지고 있었는데 어, 이제 바닥을 쳤구나 해가지고 슬슬 올라오고 있긴 합니다. 네, 그래서 오픈도어도 궁금하신 분들은 좀 찾아보시고, 회사가 괜찮긴 하기 때문에, 음, 그리고 뭐 팔란티어, 펠로톤도 다시 올라오고, 펠로톤은 기특한 친구예요. 펠로톤, 어, 코로나의 백신이 효과적이다고 해도, 음, 펠로톤은 이제, 어, 라이프스타일 트렌드거든요. 트렌드이기 때문에 이 트렌드가 코로나가 사라졌다 그래서 유지가 안 될 게 아니에요. 뭐 비욘세가 계속 올라오고 막 자전거 타는데 내가 굳이, 어, 짐 멤버십을 해가지고 스핀 클래스를 내가 가야 되나? 그러니까 뭐 스피닝 아니면 집에서 홈 트레이닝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기고, 그리고 이제, 어, accessibility가 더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가가기 더 편한, 내가 굳이 어디를 가가지고, 어, 트레이닝을 하지 않아도 내가 내 집에서 빨리, 왜냐면 어, 시간을 사용하는 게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막 거리를 걸어, 걸어가고, 미국은 뭐 대도시는 뭐 뉴욕 같은 데는 이제 가까워서 갈 수 있는데 좀, 어, 먼 사람들, 그리고 그런 데서 인지도가 오르면서 계속 오르면서 펠로톤은 수익이 계속 늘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그 전체 gym population에 조금 소량의, 어, 퍼센테이지밖에 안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펠로톤의 미래 가능성은 어, 엄청 좋다고 생각하면서 계속 굳건히 이제 펠로톤 들고 있는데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테슬라가 팔백 불까지 왔어요. 팔백십육 불에 와가지고, 음, 어제 좀 칠 퍼센트, 칠 점 구 퍼센트 올라가지고 팔 퍼센트 올라서 이제 팔백십육 불인데, 그래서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이제 세상에서 돈이 많은 갑부죠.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제프 베조스보다 이제 가치가 더 높아진 거예요. 제프 베조스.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일론 머스크가 일 등, 네, 일 등 한 백육십 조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한 명이, 한 명이, 네, 웬만한 기업이랑도 <laughs> 맞먹을 수 있는, 어, 네, 그런 <laughs> 사이즈가 됐네요. 네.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물론 테슬라가 올해도 이제 또 좋은 상승을 이끌면서 어, 백 퍼센트는 이제 오르기는 힘들지 않나라고 이제 조심하게, <laughs> 테슬라기 때문에 조심하게 예상을 하고, 어, 그래도 한 천 불까지는 갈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대신 이제 테슬라를 안 사게 되는 이유랑, 그리고 그때 빼가지고 후회가 없는 게, 음, 일단 포션은 계속 가지고 있었죠. 어, 어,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를 빼고 한 십 퍼센트 정도를 남겨놨는데, 어, 뭐 그 십 퍼센트에서도 뭐 괜찮, 괜찮긴 하고, 음, 테슬라가 이제 큰 흐름을 가져가기에는 거의 애플이랑 비슷한, 어, 그런 사이즈의 주식이기 때문에, 음, 근데 하고 있는 비즈니스가 엄청 넓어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의 포션을 유지하는 게 편하긴 한데, 편하긴 하고 이제 상승이 보장돼 있는, 어, 주식이라고 믿겨져요. 그냥 거의 무패잖아요. 사람들이 계속 쇼트하려고 했는데 쇼트를 다 이겨내고 지금까지 올라온 테슬라이기 때문에, 네, 테슬라는 좋아 보입니다. <laughs> 그리고 어제 좀 다행이었던 것 중에 하나가 에이엠씨아이라고 전에 소개시켜드린 그 Advent hydrogen 쪽에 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 회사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가 어제 십팔 퍼센트 오르면서, 어, 이제 좀 <laughs> 아, 시작인가? 하고 생각하게 되는, 어, 회사였고, 어, 티피아이씨도 이제 계속 오르고 있죠. 잘 오르고 있고, 블레이드 하는 쪽인데 잘 오르고 있고, 플럭 파워가 뭐 원래 전에, 어, 그 전날 목요일날, 어, 포스트마켓에서 올랐던 거, 아, 목요일이 아니죠. 어, 수요일에 포스트마켓, 그러니까 장 끝나고 장 마감 후 있던 장에서, 어, 사십, 이십칠 퍼센트 올랐던 거에 조금 더 추가해서, 어, 삼, 삼 달러 추가해서 이제 삼십오 퍼센트로 이제 마감이 됐죠. 플럭 파워. 음. 그래서 뭐 한국의 에스케이그룹이랑 현대랑 좀, 어, 미국이랑 본드를 좀 더 가까이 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중국이랑, 어, 유에스랑은 텐션이 어느 정도 계속 유지가 될 거다라는 게 지배적이에요. 왜냐면 바이든이 초반에 자기 정치적 그 influence를 중국이랑 관계를 원활하게 쓰기, 원활하게 만든 데 쓰기에는 아직은 이제 좀 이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한 일 년 정도 올해는 계속 그런, 어, 이 그 텐션이 유지가 되지 않을까, 어느 정도. 네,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 미국 기업들은 좀 그래도 잘 되고 있는 한국 기업들, 좋은 기업들이랑 협약을 맺으면서, 어, 미래를 좀 더 보아, 보고 있지 않나. 그리고 한국, 한국, 한국 기업들도 발빠르게 움직여서 좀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약간 긴 영상이 됐네요. 네, 그럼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어, 너무, 어, 장이 행복해서, 어, 잘 돼가지고 기분이 오늘 좋은 하루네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주말에, 어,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